왜?
고고고.
켰어?
어. 와.
오! 오!
띠모.
모임? 뭐야, 이거 처음 보는 스킨이다?
렉걸림. 영준 렉걸림.
아, 오케이. 천천히 하면 되지 뭐. 근데 처음 보는 스킨인데, 이거? 이런 게 있었어?
뭐 트타?
응.
어, 꽤 오래된 건데?
처음 봤어. 워윅 새끼는 왜 나오는 거야, 이거?
저거 그거 아니야?
빨간 모자.
어.
아, 빨간 망토인가?
응. 오, 나이스.
오, 감시리븐.
감시자 좋아해요.
아,
이 새끼 뭐야, 이거?
이 새끼 뭐야? 이 새끼 뭐야?
나서스. 나서스 스킨 없었는데 뭐 상관없지, 나오면.
이 새끼 뭐야?
얘는 또 뭐야? pentakill 요릭은 뭐야, 이거, 씨.
심지어 옛날 거라서 별로임. 오!
어, 문도다.
이거 이쁘지?
분장한다, 문도.
개 이뻐 이거. 이거 진짜 개 같이 개 높음.
너 왜 이렇게 처음 보는 스킨 많냐? 오! 괜찮아, 괜찮아. 퀸 좋아. 자, 15개.
아,
뭐야, 이거. 애니 스킨 뭐야, 이거.
안 이뻐 이거. 안 이뻐. 오!
오, 빅토르 좋아.
박돌.
오! 프로젝트 왜 자꾸 나오냐?
오. 부럽당. 오!
오, 뭐야, 피오라 연속 2개.
피오라 연속. 뭐냐? 아,
워윅 이 새끼 왜 나오냐? 이 새끼 눈치가 없어. 또 나왔어, 워윅.
근데 이쁘다 이건.
그래, 얜 이쁘니까 봐준다.
오!
탐켄치. 좋아, 좋아, 좋아.
좋지 그거. 아,
오, 제드.
쟤도 그래도 이쁜 거 나오면 좋은데.
이거 쓰는 새끼 가끔 있어, 그래도. 아이, 꺼지세요. 오, 나이스!
오.
니코 스킨 좋아요.
아, 니코충인데 저거.
오, 쿠로미 나왔어.
아니, 또 나온다고?
좋겠다.
게이드? 일단 뭐 5개 먼저 까고. 나이스! 프로젝트 또 나왔어.
오야.
씨.
이 새끼 운 왜 이렇게 좋냐? 개꼴 받네.
프로젝트 왜 자꾸 나오냐?
개꼴 받네. 뭐?
오!
미친 거 아니야.
미쳤다. 꺼져!
오.
오!
오,
이 새끼 운 왜 이렇게 좋냐?
오! 뭐야?
야, 개꼴 받네.
뭐지?
나, 야, 미쳤다.
뭐지?
야, 이러다 꾸러미에서도 이쁜 거 나오는 거 아니야?
뭐야 이거?
야, 이거 뭐야, 이거.
개 잘 나오는데.
프로젝트 파이크. 프로젝트 또 뭐 있냐, 이거. 프로젝트 모데.
난 프로젝트 레네토 뽑았는데.
프로젝트 피오라. 뭐, 프로젝트 개 많이 떴어. 이 새끼 뭐 열 수 없고. 잉! 룰루!
이야, 미쳤다 너.
아케이드 꼬르기.
오, 나이스.
미친!
스웨인 좋아요.
개잘 나오네, 진짜 얘.
오!
와, 이 운 뭐냐?
이쁜데?
웰리도 아닌 저거? 뭐 사지? 얘 살까? 아니면 저거 살까? 신화정수 살까? 징크스 프레스티지 살까?
어, 신화정수에서 너 마음에 드는 거 있어?
지금은 없어.
그러면은 그냥 해.
오케이. 징크스.
징크스 하냐?
나 징크스 안 하는데 일단 샀잖아요, 저거. 전투고양이도 샀고 전투고양이 프레스티지도 삼, 지금. 왜냐고? 고양이이기 때문이다.
저런. 이 잘못된.
여기서 꾸러미가 떠준다면? 오, 뭐야?
오! 왜 이렇게 수려하게 잘 나오냐, 얘? 개부럽네.
자, 안 하는 거 다 갑시다, 일단.
다 갈아버렸어요.
뭐 갈지? 응. 오!
미친 거 아니야.
왜 이러냐?
미친 새끼, 진짜 개부럽네.
다 가라, 다 가라. 워잉년 다 가라. 오, 좋아요, 탈론. 문도는 냅두고. 뭐 갈지, 이제? 이 개 같은 가렌. 가렌하고,
빠라빠빠빠빠.
<clears throat> 뭐 갈 거 없나? 이거 갈고, 이거 갈고. 아, 호두까기 갈지 말걸. <laughs> 저건 또 뭐야? 토끼풀 말파이트?
저희는 초록색 말파임. 별거 없어요.
이 새끼 맘에 안 들어. 요리 갈 일도 없는데, 씨. 아, 뭐 갈지? 제드 떴으니까 그냥 제드 갈자, 하나. 저 은하계 학살자 하나면 되거든요, 솔직히. 자, 트타, 펭구 코스프레 있으니까 갈고. 레넥톤.
지리네.
네.
이 새끼도 또 가라. <laughs> 레넥 갈 일 없어.
미친. 아니, 그거 차라리 추출해.
아니, 아니, 추출하기 귀찮아요. 뭐냐, 이거. 아니야, 프로젝트잖아. 일단 냅둬. 코르키.
꼴기. 카타.
개소스.
아, 나올 수 있구나.
요리?
이야, 이쁘다.
요리 또 가라, 또 가라. 연속으로 막 가라, 그냥.
<laughs> 씨발.
타피 요리가 안 해, 나. 카타, 아이씨, 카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카타 가라. 카타 잘하지도 못하잖아, 어차피.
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, 저 스킨?
아니, 이쁘긴 한데, 우린 카타 잘할 수가 없어.
그럼 가라.
어, 가라, 그냥.
이 새끼도 가라, 스웨인. 아, 룰루를 갈자. 나 룰루 할 일이 더 없다, 스웨인보다.
아니, 그거 갈지 마, 그거 갈지 마, 그거 갈지 마. 애니 갈아야지, 미친.
오! 아니야, 아니야. 간 가치가 있네요.
아, 애니 갈아도 어차피 저거 나올 거잖아. 아, 근데 씨, 아깝다.
히히.
뭐 가야지? 뭐 가야지?
없는데 갈게. 진짜 진짜 알짜배기 남았는데 이제.
응?
수영장 버리던지 피오라. 프로젝터도 멋있으니까.
아니, 뭐, 둘 다 괜찮지 않나?
그래도
나쁘지 않은 건 일단 냅둘라고.
그래.
아, 혹시 워윅 갈까? 마음에 안 드는데. 스윙 갈자.
수현이 왜 그러?
왜? 할 일 없어.
그거 개멋있어. 나중에 해. 진짜 그거 무조건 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
차라리 그거 아무튼 어이.
탐켄치.
아,
아이, 개새끼 왜 나와, 이거. 뭐야, 나 트린다미어 있어?
심지어 바로
바로 들어가네?
흡수네. 좆됐네 그냥. <laughs>
바로 쓰네, 그냥 이 새끼 이거.
아니 바로 나오는 거 좀 손해야 진짜. 좀 선택하기 좀 안 되나?
그니까. 아, 뭐 없나, 이거? 없나 보다.
뭐가 없어?
마지막으로 한 번만 가자. 딱 세 개 골라서.
그러면은 저거 뭐냐 근데 저거 등급 없는 거.
등급 없는 게 어딨냐?
두 번째 줄.
이거 문도.
아, 문도 저거 가기 아까운데.
그니까. 할 일 없는 걸 갈자, 그냥. 솔직히 나 이거 리신 할 일이 없어. 근데 갈기 너무 아까워서 아직도 안 갈고 있잖아.
저건 진짜 갈게 안 돼.
음, 음. 티모는 저건 어떻게 할까? 이거 괜찮냐, 스킨?
어, 지금 듣고 보니까 아, 그거 괜찮아. 폭죽팀 괜찮아. 수영장 파티 가라 그냥. 수영장 파티 안 이뻐. 프로젝트가 더 이쁘지.
괜찮아? 음. 이 새끼 조지자, 그냥.
고.
오, 야, 트린다미어 스킨 연속으로 떴는데 저건 좀 괜찮다, 그래도.
불쌍하다 근데.
열쇠 조각 두 개 뽑아서 마공상도 깔래.
패스 얼마였어 이번에?
응?
패스 얼마였어?
패스? 패스 지금 못 사.
아니 얼마였냐고.
몰라? 기억 안 나는데?
아 근데 그 정도 돈에 하고 많이 한 거면 오 야.
오! 뭐냐? 나 오늘 왜 이래?
근데
나 오늘 왜 이래?
KDA만 두 명 나왔네.
자, 이거 뭐 어떻게 할까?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되지, 지금? 일단 니코 만들어.
와, 나도 니코 스킨 오너다, 씨발.
나 니코스킨 오너.
<laughs> 럭스도 만들어. 메이지면 일단 만들겠습니다. 메이지를 제일 많이 하니까. 빅토르 이 새끼 만들 수 있나? 못 만들지. 갈아야 돼, 이제. 뭘 갈지? 자, 아, 갈지 말고 굳이 갈 필요 없잖아, 생각해보니까.
그렇지. 근데
피오라 만들까?
만들어. 피오란 괜찮다. 솔직히 진짜 미안한 말이긴 한데 신의건이 폭풍룡보다 더 못생겼어.
그럼 갈아버리지.
아, 그렇다고 있는 걸 갈긴 그렇지.
아, 피오라를 만들까? 아니면은, 나, 아니, 뭐, 죄다 프로젝트야, 이씨. 피오라 만들지?
들어가자.
몰드 가라.
이, 어?
아, 몰드 가자 하나 했다. 어, 끝?
왜?
더 깔 거 있어?
이 새끼 이거 있었는데, 떴네요? 응?
필요 없게 됐네 이제.
살 필요가 없어졌죠?
그러니까 쓰레쉬도 뭐 펄스가 나왔으니까 필요 없고.
프레스 이 새끼 이거, 여기 있잖아. 솔직히 여기에서